안녕하세요. 파워인터뷰인의 김선욱입니다. 지난해 5월이죠. 아산의 국내 첫 기와박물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에 걸친 각종 기와가 전시돼 있어 많은 관람객이 방문하고 있는데요. 평생을 문화재 복원과 우리 문화재 알리기에 힘써온 서정호 아산 정린박물관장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관장님 이렇게 먼 거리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근데 우리 관장님께서는 원래 그 대학에서 강단에 계시죠.
예, 예,
교수님으로 재직하고 계신데 또 지금 정린박물관 관장으로 또 계시거든요.
예, 그러네요.
어떻게 불러드려야 좋을까요?
교수는 제 직업이니까, 예, 지금까지 계속 들어온 거고, 오늘은 저 아산 정린박물관장이라고 이렇게 불러주시는 거예요.
네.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예,
그래, 오늘은 우리 박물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니까 오늘 관장님으로 한번 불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요.
예, 고맙습니다. 예,
이번에 2월 달에 우리 관장님께서 우리 충남 지역의 박물관 협회장에 선출이 되셨죠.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우리 협회 어떤 일을 좀 하는 곳인가요?
충청남도 박물관협회는 그 국공립박물관, 그리고 미술관, 또 사립박물관, 미술관, 그다음에 과학관, 문학관, 이 모든 걸 총체하는 그런 협의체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협회로 현재 지금 되어 있고 거기에 이제 조직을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 역할이라는 건 뭐냐면 지자체의 그 관련 조례, 또 문화재 관련 진흥법이라든가 이런 데에 이제 미술관, 박물관, 진흥 그런 여러 가지 그 혜택들이 있습니다.
예. 예.
뭐 경제적인 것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행정적인 것도 도움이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통치해서 앞서서 이렇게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네, 그렇군요.
예. 예.
제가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국가라든지 일반 공립대학 포함해서 한 46곳 하고, 그리고 사립이 한 10곳 정도가 있어서 한 56개 정도의 국공립 그리고 사립박물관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총체적으로 지원 방안도 생각하시고 어려운 부분도 좀 긁어주셔야 될 텐데, 실질적으로 우리 관장님께서는 아산 정린박물관을 운영하시면서 그 사립박물관의 어려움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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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협회장으로서 그분들의 좀 도움을 좀 주셨으면 좋겠는데 어떤 방안이 좀 있을까요?
예. 예, 그런 게 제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그래서 저를 또 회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예.
대개 이제 사립박물관 같은 경우나 미술관은 대개 이제 그 문화재가 좋아서 그걸 이제 수집하다 보니까 이렇게 박물관을 열으신 분이 많고, 저 같은 경우는 좀 특출하게 또 그걸 또 공부하면서 열은 그런 케이스가 되다 보니까 그 지자체에서 갖고 있는 조례라든가 이런 사항에 제대로 저는 이제 이해하고 있었고, 또 사립박물관이라든가 국공립박물관은 좀 이제 국가에서나 지자체에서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덜 하겠습니다만, 이 사립인 경우는 여러 가지 이제 운영상의 문제점이 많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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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제가 그걸 경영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점, 그래서 양쪽에 두 개의 문제점들을 어떻게 이것을 해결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이 가장 제가 이제 생각하는 그런,
예. 예. 어떤 가장 큰 어려움이라면 어떤 걸 좀 꼽을 수 있을까요?
가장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그 실제 지자체에서는 우리 사립박물관이나 미술관을 도와주려고 그걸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예.
실제 정책과라 그래서 있습니다.
네.
정말 가려운 곳은 실제 박물관에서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회장이라 하면 이 사립박물관이나 미술관에서 그 가려운 부분, 어려운 부분, 이것들이 실제 조례나 정책에는 어떻게 돼 있는가를 중간에 가교 역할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사립박물관 직접 운영도 하고 계시니까 정말 어려운 부분이 무엇인지를 탁 찾아서 한 번에 해결할 수 없겠지만 그 정책적인 기반만 마련해줘도 큰 역할을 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기와를 중심으로 한 옛날 그 기와를 중심으로 하는 박물관을 운영하고 계신데 어떻게 이렇게 그 기와 전문적으로 한 박물관을 이렇게 직접 운영하실 큰 뜻을 품으셨습니까?
하면은 예, 한 30년 전으로 이제 거슬러 올라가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전공 자체를 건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축을 하고 이제 대학원 생활을 하고 하는 동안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공부도 해야 되겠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제 힐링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게 필요했었습니다.
예. 예.
그런 과정에 제가 이제 경주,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유적지가 제일 많은 곳이죠, 우리나라에서.
예. 그렇죠. 네.
경주에 이제 여행을 갔다가 이제 경주를 이제 발여행이었죠. 뭐 그때 저는 차가 없으니까 여행을 하는 중에 이제 밭이나 논에 보면 그때 당시는 기와 조각이라든가 토기 조각이 지금도 있습니다만 그때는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예.
그때 다니면서 뭐 글자가 있는 기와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문양이 있는 그 와당이라고 그러죠, 소위.
예. 예. 그렇죠.
그거를 보고 나서 야, 이런 게 1500년 된 것들이 어떻게 지금 지상에서 이렇게 굴러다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조각이 하나를 내가 손에 쥐고 나서 느낌이 굉장히 싹 오더라고요.
아, 이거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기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 그 이후로 이제 제가 건축을 전공하다 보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화엄사라든가 통도사라든가 아니면 계룡산이라든가 계룡산에 이제 동학사라든가 이렇게 큰 사찰에 가면은 그런 기와가 많이 있겠구나.
예. 네. 예. 예. <laughs> 예.
거기에서 실컷 봐야지 겠지.
예.
그래갖고 갔더니 실제는 가니까 없어진 거예요.
예.
그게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 정책상 그 옛날 기와는 누수가 되고 그다음에 오래 두면서 건물이 무너진다.
예. 예.
그래서 건물이 무너지는 것보다 새 기와를 갈아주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다는 그런 정책이 있었습니다.
예. 네.
그때 이제 그런 기와들을 내려서 내리다 보니까 그 기와를 잘 보관하는 것이 아니고 그 이제 그때 당시는 지금 포장이 잘 됐습니다만 포장이 안 되니까 땅바닥에 지른 데다 놓고 밟고 깨고 해서 그냥 도로로 이렇게 깔아 쓰는 거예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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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그때 너무 안타까워서 야 그러면 지금 이 무관심한 걸 지금부터 모으다 보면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이걸 아쉬워하겠지, 안타까워하겠지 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사실은 기와 쪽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안타까웠겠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렇군요. 예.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뭐 신라 시대에 있었던 뭐 경주부터 시작해서 지금 가까운 뭐 동학사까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많은 그 기와 와편도 있고 뭐 제대로 된 것도 있고 문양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별히 이렇게 수집 과정에서 기억이 남는 게 있으면 에피소드 하나 말씀 좀 해주시죠.
예. 기와를 수집한다는 거는 상당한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예,
제가 뭐 그렇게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때 당시는 정말 뭐 30만 원도 안 되는 적은 조교 봉급으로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때는 기와는 비싸고 그래서 이제 그걸 산다는 것보다는 공부한다는 개념으로 처음에 접근했습니다.
예, <laughs> 네, 예, 야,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고구려 백제 신라 같은 경우는 이제 땅 속에서 나오는 오래된 기와들이기 때문에 그건 이제 땅 속에서 나오면 이거 매장문화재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매장문화재는 내가 개인이 쉽게 이렇게 취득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때 관심을 가진 건 이제 조선시대 기와예요. 그래서 조선시대 기와는 실제 건물에 얼러가 있는 기와들이 많았거든요.
예,
근데 거기서 제가 또 이제 재밌게 생각했던 것이 뭐냐면, 고려시대 이전의 기와들은 대개 이제 그때 당시에 그 종교, 쉽게 말해서 불교나 도교나 아니면 유교에 관련된 그런 문양들이 조각이 돼 있는데, 특히 조선시대 기와는 거기에 글자가 많이 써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저같이 공부하는 사람은 그 글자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조선시대에 보면은 우리가 단청하면 단청 계보가 있을 것 같고, 또 기와하면 기와의 기술자 계보가 있을 것 같은데, 예, 그 사람들을 만나서 물어보니까 자기 스승들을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네.
누구한테 배웠는지 그냥 일 쫓아갔다가 배우는 정도예요.
예. 체계가 안 됐군요.
자, 그러면 저기 있는 기와에 있는 글자를 내가 갖고 있고 또 그게 어디 출토지만 정확하면은 언젠가 이게 중요한 사전이 되겠구나.
예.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조선기와 쪽으로 자동적으로 넘어가게 되고, 또 그때 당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정책적으로 기와를 전부 없애라는 그런 정책이 있을 때 그 기와를 모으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이게 책이 되겠구나, 역사적인 자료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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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처음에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제 기와의 문양이랄지 형태 그리고 여러 가지 그 건축이 어떤 건축에 올라가 있고 기와가 올려져 이런 것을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관장님께서는 그 속에 들어있는 이 글, 그 글 자체는 여러 가지 뭐 예를 들어서 축조 과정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기와를 제작하는 과정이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시대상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오히려 굉장히 숨은 진주를 발굴하셨다 이렇게 제 귀에는 들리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아, 굉장하십니다. 특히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많은 기와를 좀 이렇게 모으시다 보니까 양도 굉장히 상당하셨을 텐데 이 박물관을 이렇게 건립하기 전까지 어떻게 다 관리하셨습니까?
예. 저희 식구가 우리 집에 누구 오시는 것을 싫어합니다. 근데 사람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집안이 그런 거로 너무 쌓여 있어 갖고 너무 정신없으니까 보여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예, 네,
그래서 거실이고 뭐 방이고 어디고 또 기와가 모양 있는 것도 있습니다만 깨진 것들도 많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또 집안에 또 내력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기와의 여러 가지 형태라다가 조선시대의 기와에 특히 이제 관심을 많이 갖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렇죠. 예.
조선시대의 기와의 매력이 어떤 부분이 있었길래 이렇게 조선시대의 기와에 푹 빠지게 되신 건가요?
예를 들자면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 예를 들자면 그러면 거기에 한 시대가 한 나라가 보통 한 500년 정도 임기가 되거든요.
예.
근데 우리가 이제 문양으로만 구분할 경우는 대개 전기, 중기, 후기 약 한 200, 300년씩 이렇게 허리를 잘라서 시대를 구분합니다.
예.
근데 이제 이 조선시대 기와는 거기에 몇 년도 만들어져 있다는 게 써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연대기가 나와 있고 또 한 가지는 거기에 그때 당시 그 건물에 어디서 건물에 사용했는가, 그리고 그 건물을 지을 때 누가 돈을 냈는가, 시주자 이름이 있고, 또 절 같은 경우는 그때 스님의 이름이, 주지 스님의 이름이 있고, 또 이제 단청을 그렸던 사람의 이름이 있고, 예, 그 다음에 그때 당시 그 건물을 지으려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지금은 현장 소장이라 그러는데 그때는 이제 도편수라 그러죠.
네. 예. 예. 어, 예. 그렇죠.
그 도편수의 이름까지가 다 기록이 돼 있어요.
도편수죠.
그래서 그 기와 한 장에 그 집안의 모든 내력이 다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일반적인 집 같은 경우, 개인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또 매력이 있느냐면, 이제 사찰이나 궁궐 같은 경우는 그렇다고 치죠. 남들이 돈을 주니까.
예.
그럼 개인 집은 내 돈으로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그 안에는 뭐가 있느냐면 그 집안의 주인이 원하는 문양이 들어있어요. 예를 들어 나는 오래 살고 싶다.
아,
그럼 목숨 숫자를 써 있고, 나는 복이 많이 받고 싶다.
예. 예.
그럼 복복자를 쓰고, 또 내가 뭔가 좋은 소식을 많이 듣는 집안이 되고 싶다.
예.
그러면 새 문양을 넣고, 이런 식으로 조선시대는 그 기와 안에 거기서 실제 건물 주인의 모든 마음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그런 거에 매력을 굉장히 느끼고 그걸 모으게 됐죠.
예. 예. 아. 그러니까 그 기와 자체가 하나의 역사로서 또 하나의 사료로서의 모든 것을 담아내는 건축과 관련된 모든 것을 담아내는 하나의 책과 같은 것이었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쉽게 이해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저 관장님께서는 그 장식기와에 대해서 또 관심도 굉장히 많으셔서 좋은 이렇게 많이 가지고 계신데 어떤 장식기와의 매력 이런 건 어떤 부분이 또 있을까요?
네. 네. 장식기와는 일반 기와 지붕 하면은 이제 암기와 수키와 보통 그 정도가 일반적으로 우리 생각하는데, 옛날 우리 선조들은 그것만 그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중간에 이제 처마 부분에는 이제 토수라는 기와를 또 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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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토수를 끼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이무기 모양이에요. 용도 아니고 아직 이런 모양인데 그걸 끼는 이유가 첫 번째는 이제 옛날 분들은 항상 하나의 목적 가지고 사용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기와 지붕이니까 좋을 수도 있고, 또 한 가지는 그 이무기를 해놓는데 그 이무기를 껴놓음으로 해서 나무 썩는 걸 막을 수가 있고, 그래서 건물이 오래 가고, 또 한 가지 그 이무기가 있는 곳은 용마루에는 용두가 있고 중간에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중간에 이무기는 아직 용이 안 된 거잖아요.
예. <laughs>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얼굴을 또 그 중간에다 놓은 거예요. 예, 그러한 옛날 선조들의 어떤 지혜가 거기 남아있는 것.
네.
특히 그런 믿음이라든가 나의 간곡한 그런 어떤 소원 이런 것들이 장식기와로 표현되다 보니까 용두라든가 뭐 새문양이라든가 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만들어졌죠.
예. 예.
그래서 거기에 매력을 느끼고 그랬죠.
네. 그 관장님께서 생각하시는 한옥의 아름다움은 그럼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한옥의 아름다움은 저는 이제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그곳에 사는 사람, 집주인의 마음을 그대로 표현한 것이 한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예.
그래서 일반인들이 생각하면은 한옥하면은 다 똑같은 기와집, 똑같은 초가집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속에 정말 그들만의 요구하는 그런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재물을 많이 갖고 있으면 비밀스러운 천장에 창고가 있다든가, 예,
아, 그렇죠. 지붕이 높으니까 그 속에 어렸을 때 올라가 다락방 가서 놀고 했었는데, 그럼 예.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 정읍에 김동석하고 있는데 그 집은 이제 만석지기가 되기 위해서 그 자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예.
근데 거기 보면 그 대청마루 밑에다가 거북이를 한 마리 이렇게 묻어놓고, 그 거북이라는 것은 이제 장수의 의미도 있겠습니다.
아, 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혹시나 옛날엔 나무로 된 건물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 나무로 된 건물은 쉽게 불에 타요.
예.
그래서 없어져도 그 자리가 명당이기 때문에 꼭 그 자리를 찾으려는 그러한 포인트가 되는 저기로 돌을 거기다 넣다든가 이런 식으로 옛날 분들이 그 집을 질 때는 지금처럼 뭐 기술자들이 와서 하루 만에 짓거나 그러지 못했어요.
아, 예.
그래서 보통 한옥을 한 채 기와집을 진다 그러면 보통 10년에서 15년이 걸렸다 그럽니다.
그렇죠. 예.
나무를 구해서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 때까지.
그렇죠. 말려서, 예, 예,
그 기간 동안에 자기가 원하던 거, 그렇게 청춘 때 그걸 시작해서 자기가 한참 그 불혹의 나이라 그러죠. 보통 40에.
예, 예,
그 정도 나이 때 자기의 모든 생각이 건물로 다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옥은 집집마다 사람이 서로서로 생각이 다르듯이 집도 전부 생각이 다른 그러한 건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자, 이쯤에서 우리 교수님께서, 관장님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좀 생활하시는지 머릿속을 잠시 좀 들여다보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관장님, 지금까지 이제 우리 그 관장님께 걸어온 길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긴 했는데, 그래도 사실 이 사적인 생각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사람들이 그런 것도 굉장히 궁금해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관장님께서 평소에 어떤 생각을 좀 하고 계시는지 <laughs> 잠시 좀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예, 예, 예,
자, 보니까 맨 가운데 가족을 가장 크게 생각하신다고 하셨어요.
예,
왜 이렇게 가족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 예전 어르신들 말씀 중에, 예, 가화만사성 후 치국평천하라 그랬습니다.
예. 아, 네.
그래서 가정이 평화롭고 나서 국가가 있다, 이런 얘기를 저는 항상 머릿속에 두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밖에서 아무리 좋은 일을 하고 아무리 큰 일을 하려고 해도 가정에서 같이 따뜻한 이런 서로의 대화 또 서로의 도움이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제가 이렇게 존재하는 자체가 가족이 저를 잘 도와줘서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가장 큰 모양의 중심에다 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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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갑자기 제가, 아, 저는 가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나 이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잠시나마 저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됐고요.
예. 예. 예.
두 번째 보니까 이제 화합도 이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우리 관장님 생각하시는 화합 어떤 것입니까?
그게 이제 요즘은 자꾸 이기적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뭐를 제안해도 그분들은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을 해서 접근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같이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 과정에서 자기 얘기만, 자기만 생각하고 얘기를 하니까 모든 게 공통적인 대화가 되질 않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누구든지 그 지휘자가 되는 분들이나 지도자가 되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들이 각자의 생각을 이렇게 묶어서 하나로 만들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예.
그래서 모든 저 말고 모든 사람들은 다 좀 뭔가 하나의 주제에 같이 이렇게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열린 마음을 가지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뜻에서 제가 화합을 거기다 넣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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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어디 좋은데 가시고 싶으신 것입니까? 아니면 기억에 남으십니까?
아까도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지금 현재 저는 이제 시간만 있으면 우리나라 고택이라든가 옛날 유적지를 찾아다녀가면서 그렇게 이제 무관심하게 버려지는 거라든가 아니면 그 문화재가 제대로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거.
예. 예.
제가 문화재 보존학과 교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많이 봐서 제 제자들한테 많이 좀 보여주고 사진으로나 영상으로 좀 보여줘서 너희들은 내가 하는 이상의 것을 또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고자 가능하면 많이 제가 다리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실제는 이 여행이라는 것이 가서 먹고 마시고 자는 게 아니고 저는 주로 눈으로 보는 여행을 생각하고 여기다 적었습니다.
예.
예.
우리들 생각하는 그냥 힐링보다는 자연스럽게 그곳에 가서 보고 느끼고 그 속에 뭔가 스스로 찾아내는 그런 여행이시군요.
예, 예.
네. 자, 친목은 무엇입니까?
내가 어떤 말을 해도 그것을 서로 이해해 줄 수 있고 또 서로 고쳐주고 가르쳐주고 할 수 있는 이런 것들 때문에 제가 친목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결성되기보다 중요한 것은 유지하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있어서 제가 친목이라고 적었습니다.
자, 맨 마지막 독서 하나만 더 여쭤보고 제가 총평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평소에도 많이 읽으실 텐데 더 읽으시렵니까?
올 겨울에 저희가 이제 저희 식구하고 약속을 한 걸 방학 동안에 전공책 이외에 200권을 읽기로 약속을 했어요.
예. 대단하십니다. 네.
그래도 100권 이상 읽어서 그 책을 읽는 동안에 그 삶의 지혜가 다 묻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책은 단순히 하나의 책이 아니고 그 안에 미래가 보이고 또 나의 세계가 거기에 펼쳐질 수 있는 어떤 소스가 있기 때문에 저는 책을, 전공 이해의 책을 꼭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예. 네. 사실은 관장님으로서 교수로서 많은 사회적 역할을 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 머릿속에는 항상 이렇게 따뜻함이 묻어있는 것을 직접 느낄 수 있어서 아주 굉장히 오늘 마음이 굉장히 따뜻해졌고요. 교수님의 이력은 아니고 오픈되어 있는 거 살짝 제가 들춰봤더니 일본에서 이제 유학을 하시면서 이제 건축학을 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학위까지 받고 이렇게 오셨는데 일본에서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학문적인 부분도 좋으시고 아니면 인생 철학도 좋으시고 어떤 부분이 가장 생각이 좀 나십니까?
제가 이제 문화재 쪽으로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일본 사람들이 생각하는 우리 문화 역사, 인식 이런 게 우리하고도 많이 차이가 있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일본에서 공부할 동안 가능하면 일요일만 되면 역사 유적지를 많이 다녔습니다.
예.
왜냐하면 내가 일본을 많이 알아야 우리도 일본을 문화적으로 이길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소위 이제 옛날 분들이 식민지 사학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 그게 맹목적으로 일본 문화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걸 제자들한테 가르쳐주면 결국은 그게 일본인이 생각하는 한국에 대한 역사 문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나름대로 평가하기 위해서 실제 눈으로 보고 또 실제 그 현장에서 아, 일본 문화가 우리하고 어떤 관계가 되는가 이런 걸 많이 공부하려고 노력을 해서 그런 쪽에 있어서 유학은 정말 의미가 있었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지 지금도 대학에서 이제 문화재 복원을 중심으로 한 강의를 하고 계신데 그렇다면 우리 후배들에게는 어떤 부분을 좀 강조하고 계십니까?
후배나 제자들이나 저 주변에서 저한테 그런 걸 물어보면 제가 꼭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 문화재를 공부하려고 그러면 책으로만 안 된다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예.
이 문화재는 실제 가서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우리 제자들한테도 자기가 쓰는 논문의 주제가 그 문화재가 어떤 의미인지를 모르고 일단은 재질적으로 아니면 겉으로 눈으로 보는 형태학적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과연 그 진정한 그것을 만들 때 그 장인의 어떤 생각을 가졌는가, 아니면 거기에 어떤 그 시대상을 가졌는가, 이거를 알려면은 현장에 가서 직접 봐야 된다.
예. 특히 모든 것은 현장에 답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특히 문화재는 문화재라는 특성 가지고 있는 속성상 과거에서 이어져 온 하나의 산물이기 때문에 반드시 현장에서 봐야만이 체득이 가능할 것 같아서 이제 지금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이 현장에 답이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옳으신 답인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그렇다 하더라도 특히 이제 강의를 하시면서 우리 제자들한테 이런 것은 꼭 놓치지 말고 좀 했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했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이 있었다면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학교 교육에서도 그렇고 이제 일반 인생 교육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최선을 다하는 거죠.
예.
성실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라는 건 이제 뇌라는 거는 IQ라는 거는 이제 사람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만 결국은 그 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이 제3자에게 느껴지는 그런 게 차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실제 어떤 상황을 줬을 때 그걸 내 요령껏 빠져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걸 정말 성실하게 실행하는 사람, 과연 현대인 아니면 지금 현재 우리가 사는 이 모든 사회에서 요구하는 사람들은 바로 그 자기가 처해 있는 그 상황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을 가장 좋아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 역시도 그러기 때문에 저는 그런 쪽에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합니다.
그렇죠. 예, 그 교수님 말씀대로 하면 정석은 뭐 그 책에 있을 수도 있고 현장에 있을 수도 있지만 본인 마음 스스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학업을 하고 문화재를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이해가 좀 될 것 같고요.
예, 네.
특히 이제 우리 또 천안 아산 지역도 이제 우리 지역에 뭐 좋은 문화재들 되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지역의 문화재를 쭉 보시면서 아, 좀 아쉬운 부분이라든지 어떤 부분이 좀, 아, 좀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게 좀 생각 드시는 부분은 좀 있으신가요?
예, 우리 천안아산이 문화재가 없다고들 소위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그 당시에 조선시대만 해도 우리가 선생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선생집이라는 건 뭐냐면 가르친다는 선생이 아니고 그때 당시 천안이나 아산이나 이 지역에서 근무했던 그런 공직자들, 그러니까 관찰사나 아니면 목사나 이런 군수들 이름이 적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거기에 보면 수백 명이 왔다 갑니다.
아, 그렇죠.
아주 유명한 사람들도 많죠. 그럼 그분들을 과연 우리가 얼마나 알고 있는가? 그것도 하나의 콘텐츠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문제점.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가 가까운 곳에 외암리 민속마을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 최초의 민속마을임에도 불구하고 세계문화유산이 되지 못했어요.
예, 예,
너무 안타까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냐면 우리 스스로가 우리 시민들이나 아니면 지자체에 우리 살고 있는 모든 이들이 문화재가 없다고 얘기할 것이 아니고 스스로 가까운 곳을 찾아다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지자체에다 제가 요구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문화를 복지 쪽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복지라는 건 뭐냐면 내가 이만큼 돈을 줬는데 그 돈을 100% 쓰게 만드는 게 복지거든요. 근데 문화 콘텐츠라는 거는 얼마를 주고 거기에서 새로운 콘텐츠를 해서 뭐 상품이 됐든가 어떤 스토리텔링이 됐든가 이런 것들을 개발해서 스스로 자구책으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우리가 모든 조례에 보면은 모든 거를 복지 쪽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 제가 우리 지역에 있는 많은 문화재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스토리텔링이라든가 아니면 콘텐츠 문화상품 개발이라든가 이런 데에 얼마든지 활용할 것이 우리 지역에 너무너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지금까지 관장님 말씀을 쭉 듣다 보니까 원래 그 역사는 과거에 끊임없는 대화라고 하듯이 우리 그 박물관이 특정된 것을 전문적으로 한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아주 깊은 역할을 하는 곳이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고요.
네.
사실 이런 박물관이 세워지기까지는 피나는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는데 앞으로 이런 피나는 노력들이 후대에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좋은 역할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